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스터트롯 시즌3에서 진을 차지한 우승자 김용빈 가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 가수가 22년 동안 단 한 번도 1등을 해보지 못했다면 믿어지시나요? 그가 마지막 순간 극적인 역전으로 미스터트롯 시즌3의 주인공이 되었다면요? 한때 무대에 서는 것조차 망설였던 가수, 할머니의 품에서 노래를 꿈꾸던 소년이었지만 이제는 국민이 선택한 진이 되었습니다. 그가 부른 단 한 곡의 노래, 그리고 눈물로 얼룩진 순간들. 이 모든 이야기가 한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과연 그는 어떤 무대를 보여줬고 어떻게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을까요? 지금부터 김용빈의 뜨거운 눈물과 감동의 스토리를 함께 만나보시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13일 TV조선 미스터트롯 시즌3 결승전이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무대 위에 김용빈 가수는 긴장감 속에서도 한층 더 깊어진 감성을 담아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가 결승에서 선택한 곡은 바로 나훈아의 감사였습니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그의 삶과 맞닿아 있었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의 손에 자란 김용빈은 돌아가신 할머니를 떠올리며 이 곡을 부르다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마스터 점수에서 2위였던 김용빈, 하지만 생방송과 동시에 진행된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무려 44만 3,256표를 얻으며 최종 1위에 올랐습니다. 총 투표율 27.01%, 단숨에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마침내 미스터트롯3의 새로운 진으로 호명되는 순간 김용빈은 믿기지 않는 듯 멍한 표정을 지었고 곧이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하늘에 계신 할머니께서 함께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그의 울먹이는 목소리에는 수십 년간 간절하게 품어왔던 꿈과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를 오랫동안 지켜봤던 가족과 팬들 역시 눈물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특히 할머니와 함께했던 추억이 담긴 VCR을 보며 김용빈의 가족들도 그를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는 손빈아가 선, 천록담이 미에 올랐고 4위부터 7위까지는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최재명은 한류스타상까지 거머쥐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용빈은 무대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음색, 표정, 눈짓 하나까지 직접 촬영하며 분석했고 발음 교정까지 철저하게 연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22년 만에 첫 1등이라는 값진 결과를 손에 넣었죠. 김용빈이 미스터트롯3에서 보여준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롭게 녹여낸 결과물이었습니다. 특히 준결승 1차전에서 선보인 현철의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 무대는 애절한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박현진 작곡가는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라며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11일 공개된 타향살이 무대는 깊은 감성과 한을 담아내며 트로트의 정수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장윤정이 직접 추천한 곡을 선택해 열창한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전통 트로트에 대한 애정을 다시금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 호흡하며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강렬한 무대 연출과 더불어 깊이 있는 감성 전달력이 합쳐지면서 경연에서 매 순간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깊은 정서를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으며 폭넓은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발산했고 결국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결승을 앞두고 공개된 진 공약 역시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용빈은 진이 된다면 카페를 오픈해 직접 커피를 타드리겠다며 50명의 팬을 초청해 특별한 시간을 갖겠다는 약속을 전했습니다. 이 공약이 공개되자 팬들은 가수님이 직접 타주는 커피를 마셔보고 싶다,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우리 가수님이 꼭 진이 되길 바란다는 응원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그와 함께할 50명의 팬들이 벌써 부러워집니다. 김용빈의 인기는 팬카페 사랑빈 회원수 1만 명 돌파에서도 입증했습니다. 데뷔 20주년을 맞이한 올해 미스터트롯3를 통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그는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함께 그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단단해지고 있으며 결승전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었는데 결국 팬들에게 우승이라는 결과로 보답했습니다. 김용빈은 앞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인데요. 그는 몸이 아프지 않는 한 저를 찾아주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서 노래하고 싶다며 앞으로의 각오를 밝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김용빈의 개인 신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용빈은 1992년 9월 18일생으로 올해 나이 32세입니다. 고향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출생이며 키는 175cm입니다. 학력은 대구 수성초등학교, 수성중학교, 경희사이버대학교를 졸업하였으며 가족으로는 부모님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결별 후 할머니와 고모의 보살핌 속에서 성장한 김용빈. 그의 할머니는 트로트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계셨고 김용빈이 4살 때부터 트로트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음악적 재능이 남달랐던 그는 8살 때 노래 경연대회에서 최연소 장원을 차지했고 2004년에는 제14회 남인수 가요제 청소년 부문에서 이별의 부산정거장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2004년 12세의 나이로 데뷔곡 알아주세요를 발표하며 트로트계에 등장한 김용빈. 290여 차례 순회 공연을 다니며 실력을 다졌고 이후 일본에서 음악 공부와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성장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변성기와 일본의 방송 규제 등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2020년 트롯전 국제전에서 탑 8명에 오르며 다시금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2024년 미스터트롯3에 도전하여 마침내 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묵묵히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걸어온 김용빈, 그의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김용빈에게 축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트로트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연예뉴스 다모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칠 소식이 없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트로트 가수들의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어떤 가수의 무대가 궁금하신가요? 기대되는 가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연예뉴스 다모아 채널의 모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